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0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지금은 5시를 달리고 있습니다. 해가 예쁘게 기우는 걸 보면서 역시 가을 햇살은 좋구나. 그리고 오늘 야외가 진짜 초여름처럼 굉장히 따뜻했어요. 걸치고 간 가디건도 더워서 풀어서 내려놓을 정도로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오전에는 좀 늦은 시간 저의 한글 서예 선생님 한빛 이미선 선생님을 뵈어서 같이 점심을 먹었습니다. 우리 또 사랑다 아침 겸 점심이었고요. 2년 만에 만났기 때문에 너무 좋았는데 서로가 변한 모습이 별로 없다 보니까 서로 굉장히 어쨌든 굉장히 좋아했죠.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선생님이시고 실력으로나 인성으로나 진짜 칭찬을 하고 자랑하고 싶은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곤드레 한식당 가서 식사를 했고요. 그리고 예술회관 가서 오늘 선생님 서예 작품전 마지막 날이었는데 철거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선생님 작품 돌돌돌돌 말아서 가지고 선생님 서실로 갔죠. 선생님 오후 수업이 2시에 시작한다고 하셔서 또 미리 도착해서 선생님과 다 하지 못한 이런 말 저런 말 할 생각이었고요. 그리고 복부 마사지는 누구나 필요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저녁에 저녁 식사 시간이 늦어서 이렇게 맨날 아침 일어나면 몸이 부어 있대요. 그리고 몸 상태가 조금 안 좋다고 하시길래 이왕이면은 아령 복부 마사지까지 가르쳐 드리려고 선생님 서실까지 따라가기로 했죠. 조금 일찍 도착을 해서 선생님을 서실 책상에다가 <laughs> 딱 눕혀가지고 2리터짜리 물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병으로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복부 마사지 하는 걸 알려드렸고요. 선생님 댁에 아령이 있다고 하셔서 그걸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하시라고 또 말씀을 해드렸죠. 우리가 좋은 거는 서로 가르쳐주고 전수해주고 그래야 됩니다. 조금 선생님도 은근히 살짝 예민한 분이어서 잔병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아프시면 안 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저랑 다 건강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굉장히 좀 에너지가 그래도 맑은 편이어서 선생님을 만나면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선생님 주변에는 또 좋은 사람만 많죠. 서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인성이 좋으세요. 그래서 배울 게 많죠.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제가 힐링되고 맑아지는 기분이고, 서예 글 쓰는 것만으로도 좀 힐링이 되죠. 그리고 잠시 있으니까 뭐 1시 45분 정도 돼서 혜호님이 오시길래 우리 대화는 스톱을 하면서 또 혜호님 글 써 오신 거 요즘에 전시회 준비한다고 하시는데 글 써 오신 거 또 구경을 하면서 또 선생님 또 그분 작품에 대해서 또 조언을 해주면서 옆에서 지켜보는 저는 또 유튜브의 다른 채널로 촬영을 하면서 또 좋은 시간을 가졌죠. 그래서 오늘 어쨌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제가 아무튼 요즘에 사람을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몸이 반응을 오니까 전 이게 너무 싫더라고요. 솔직히 타인으로 인해서 제가 몸이 아픈 게 싫어서 수행하는 것도 있는데 조금 더 제가 수행을 어느 정도 정진한 후에 이렇게 다수의 사람 만나야 되나 싶을 정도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금 캘리를 배우는 이유도 이제 이렇게 사람을 골라 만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좀 여러 이유적인 것도 있죠. 아무튼 제가 진짜 수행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그리고 제가 있을 공간은 진짜 좋은 사람들, 맑은 사람들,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 늘 건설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공간이 저의 자리더라고요. 자, 아무튼 너무 잘 보내시고 또 저희 하루 일정을 말씀드렸네요. 또 봐요. 바이바이.